안녕하세요. 김대복입니다. 이월 육일 국내 시장은 중국의 대미 관세 인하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폭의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특히 오늘 외국인과 국내 기관의 양매수로 코스피는 재작년 십일월 이후 가장 높은 일일 상승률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돈이 되고 멘탈 잡아주는 영상 끝까지 집중 시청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김대복 리치튜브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하기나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청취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뭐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폭의 상승세, 그러니까 코스피는 육십이 포인트의 상승세를 가져왔습니다. 결국은 중국이 미국에 대한 이제 칠백오십억 달러의 미국산 제품의 관세를 절반으로 인하하는 이런 시장을 예, 보였다, 이렇게 보면 이제 이, 이것이 바로 또 제이 차 그 미국과 중국 간의 관세 인하의 흐름들이 이어지는 이런 흐름이 아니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컸고, 예, 그것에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국내 기업들 중에서도 예, 특히 예, 산업의 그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소재나 산업재 섹터, 예, 시클리컬한 예, 종목군들이 예, 상승세를 주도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반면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중국이 이만 팔천 명이 넘었습니다. 넘었고요. 그 사망자만 오백육십삼 명이 늘어나서 예, 바이러스의 이 확산 규모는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 국내에도 예, 오늘만 네 명의 예, 확진자가 나왔는데 이러한 흐름은 아직까지는 시장의 부담 요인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상의 특징은 코스피는 예, 산업재, 소재 섹터를 중심으로 그동안 좀 그 반도체 관련주들로 오를 때 잘 오르지 못했던 철강, 화학, 예, 건설, 조선 등의 이런 쪽의 시장이 강하게 올라왔고, 또한 마찬가지로 코스피를 주력으로 그 가는 제약, 바이오, 특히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예, 이쪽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시장을 주도해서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지수의 상승이 굉장히 돋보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을 보면요, 예, 이천이백칠십에서 이천팔십이를 찍고 나서 사실은 이십일선의 저항이 부담스러웠는데 이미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하락 갭을 만들었던 자리죠. 그래서 이렇게 와서 지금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저점에 대한 신뢰가 지금 고점에 대한 신뢰보다 높은 이런 흐름으로 오늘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양봉의 의미는 굉장히 의미가 크다. 예, 실질적으로 이 흐름이 설사 내일 위로 올라가서 부딪혀서 내려오더라도 저점에 대한 신뢰가 강한 자리니까 아래에서 반발 매수가 강하게 유입될 수 있는 이런 구간이다, 이렇게 봅니다. 지수가 직전의 고점을 넘지는 못했지만 이천팔십이에 대한 신뢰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되고, 이미 바닥에서 사 일 동안에 오르는 이 흐름이 백이십 포인트 가까이 움직였기 때문에 시장은 가격 조정이 나오게 되면 재차 고점 돌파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따라서 코스피는 예, 지금 오늘 단기 상승에 대한 부담감으로 매물이 나오게 된다면 역시 예, 이천이백 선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를 상단의 위로의 변화를 가져와서 예, 지금 현재 이천이백오십 선 전후에서는 예, 비중을 축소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스닥을 한번 보겠는데요. 코스닥은 예, 지금 현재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국내 기관들이 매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을 보였지만 시총 상위 종목들 중심으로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결국은 오늘 예, 코스피보다 코스닥의 상승 탄력은 둔화됐지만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예, 코스닥은 저점에 대한 신뢰가 더 강했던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지금 마찬가지로 이 앞에 갭이 부담이니까 위로 올라가서 아래로 육백칠십오에서 눌려주면 이번에는 육백육십에 근접하는 자리에서는 적극적인 매수가 유입하다, 그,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역시 산업재 섹터보다는 코스닥은 제약 바이오나 지금 현재 반도체나 이차 전지 관련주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키포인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월 칠일 국내 시장의 단기 및 스윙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첫 번째 종목은 예, 그 에이에프더블유입니다. 에이에프더블유인데 이차 전지 관련주이고 지난해 이제 그 상장했던 종목입니다. 특히 이차 전지 관련주들 중에서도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예, 음극 마찰용 용접 단자 제조업체입니다. 예, 이 특히 이제 그 이 회사가 지금 지난해에 상장되고 나서 사실은 이렇게 지금 현재 먹튀가 나왔죠. 예, 먹튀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바닥에서 이제 이렇게 돌아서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지금 사 일 연속 양봉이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기관이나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의 개선의 이런 흐름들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예, 위로의 변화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결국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일 차 밴드인 신흥 에스이씨나 이런 쪽에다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는 이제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지금 보면 이제 폭스바겐이나 지금 이제 비엠더블유 이런 쪽에서 전기차의 생산량을 늘리게 되면 이쪽의 수요의 증가와 함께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만 오천육백 원, 예, 단기적으로는 이격이 조금 벌어져 있으니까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는 자리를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만 오천백 원까지 매수하시고, 예, 지금 현재 아래로 내려오면 예, 만 사천사백 원, 예, 여기를 손절 라인으로 잡고 윗단은 예, 만 팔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예, 스윙 공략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최근에 뭐 이 차 전지에 대한 얘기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뭐 동영상 잘 참조하셔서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 바라고요. 예, 두 번째 종목은 예, 미코입니다. 미코이고요. 예, 미코는 기본적으로 이제 반도체 예, 장비 업체입니다. 반도체 장비 업체이고 회사의 업황은 계속 좋아지는, 그러니까 반도체 중에서 예, 세정, 예, 코팅 부분, 예, 이런 쪽에 예, 지금 담당을 하고 있는 이런 회사인데, 예, 지난해에 그 비슷한 어떤 수준에서 영업이익이 예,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사백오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지금 시가총액이 그 지금 보면 천구백억 밖에 되지 않은 저평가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이제 자회사, 예, 자회사 미코 바이오메드의 어떻게 보면 코스닥 상장에 대한 기대감이 같이 맞물려 있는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예, 그 지금 현재 올해는 영업이익이 한 예, 삼백오십억 이상, 예, 이쪽에 그 시장 흐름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예, 그 금년도 이천이십 년도에는 예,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예, 사백억 이상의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면 여전히 예, 저평가 영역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육천백 원, 예, 육천백 원대부터 그 지금 현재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매수하시고 예, 윗단은 팔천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래는 오천육백 원을 예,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는 예, 매수 공략이 필요한데, 거래가 이렇게 일고 나서 지금 현재 원래 거래가 많지 않은 종목인데 거래가 지금 현재 붙이고 있으니까 단기적인 어떤 시각에서는 예, 삼백만 주 이상의 거래가 예, 유속, 지속이 되면 장중에도 예, 좋은 매수의 타점과 예, 매도의 타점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니까 단기 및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종목은 예, 모베이스 전자입니다. 모베이스 전자인데, 모베이스 전자는 뭐 기본적으로 자동차 부품 회사이죠. 자동차 부품 회사, 차량용 예, 스위치, 예, 예, 이쪽에 스위치류를 만드는 회사인데, 사실은 뭐 자동차의 회사에 때문에 이 주가의 상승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이제 서현을 그 제가 추천드릴 때 말씀드렸던 내용하고 같은 거죠. 예, 지금 현재 그 대선 관련주, 이제 그러니까 정치 관련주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 윤석열 관련주로 예, 분류가 되죠. 그런데 거래가 여기서 터지고 나서 거래가 살짝 죽었는데 여전히 아직까지 살아있다 이렇게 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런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지금 현재 단기적인 어떤 시각에서 여전히 예, 매매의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래에서 내려오면 천팔백구십 원부터 천팔백이십 원까지 매수하시고, 예, 여기 천칠백삼십 원을 손절 라인으로, 천칠백삼십 원을 이탈하면 이건 그냥 뭐, 예, 포지션 정리하고 다른 종목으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보이고요. 상단은 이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봅니다. 단기 관점에서만 접근하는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 오늘 예, 네 번째 종목은요, 예, 디피씨입니다. 디피씨는 뭐 이월 사일 날에도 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뭐 사실은 또 오늘 장중에 강하게 올라왔잖아요. 예, 목표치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결국은 강하게 올라왔는데 여전히 거래량이 죽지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죽지 않고, 예, 지금 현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예, 기업 공개를 앞두고 예, 지금 현재 자회사에 대한 예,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고 있다. 사실은 뭐 그 지주, 그 자회사의 어떤 지분 가치로 보면 지금 삼 대 지주이잖아요. 삼 대 지주이기 때문에 예, 지금 현재 예, 여기에 대한 기대감은 당장은 당분간은 계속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칠천삼백오십 원 이하, 칠천삼백오십 원 이하에서는 저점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보겠고요. 칠천백 원까지 매수하시고 육천칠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은 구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전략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역시 이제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그 음반을 이제 그 출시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이슈화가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오늘 마지막 종목은 에이프로젠 제약입니다. 에이프로젠 제약인데, 뭐 에이프로젠 제약 같은 경우에는 예, 실질적으로 이번에 지금 현재 그 중국 신종 <clears throat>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종목이죠. 이 회사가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예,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보조치료제 인터페론, 예, 인터페론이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 예, 이 소식에 지금 오늘 가계 위로의 변화가 나왔습니다. 예, 이 회사는 근데 공략을 하는 게 여기 보시면 지난번에도 예, 그러한 흐름에서 이렇게 여기서 보면 이렇게 상승했고요. 여기 이렇게 상승했어요. 근데 이게 연속적으로 쭉 올라가지고 특징이 뭐냐면 한번 이렇게 쭉 올라오면 수삼 일 동안 움직이고 나서 예, 오랜 시간을 긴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시장은 예, 지금 현재 다음 주 중반 정도까지만 시장을 놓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야 되고, 너무 높게 나오면 매매하기가 재미가 별로 없는 종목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천팔백칠십 원 정도, 천팔백칠십 원, 예, 뭐 이하로 나오면 일부를 매수하고, 이거는 시초가가 천팔백칠십 원 이하로 나오면 시초가에 일부 사고 아래로 눌림목이 나왔을 때 예, 매수하고, 그러니까 일, 일 번, 이 번, 예, 삼 번. 그럼 무슨 얘기냐면 시가를 중심으로 해서 시가에서 눌림목에서 이 차 매수하고 시가를 재차 돌파할 때 삼 차 매수하는 이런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근데 예, 시가 영역이 나오고 난 뒤에 이 차 매수 가격대가 지금 아랫단으로 천팔백십 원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 천팔백십 원을 깨는 자리가 나오게 되면 매매를 추가하지 않고 지금 현재 이 자리를 회복하지 못하면 던지는 이런 전략이 좋겠고, 하단은 천칠백 원, 천칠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을 이천오백 원을 놓고 공략하는데, 특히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하단에 천칠백 원의 손절 라인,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현재 거래가 늘어나줘야 된다. 예, 결국은 예, 거래가 오늘 육천오백만 주, 예, 그 거래 대금으로는 약 한 천억 정도가 됐는데, 이러한 흐름들이 유지될 때 이, 삼 일 동안 단기적인 어떤 공략에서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반드시 예, 천칠백 원 손절 라인 짚고, 이 손절 라인을 지키지 못할 분들은 아, 말씀드렸던 대로 실적도 좋고 수급도 좋은 예, 앞에서 소개시켰던 종목군들 중심으로 매매 포인트를 잡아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제시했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예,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예, 제가, 제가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오늘 이제 영상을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렸던, 장 마감 후에 올려드렸던 삼성 에스디아이의 추가 상승 여부, 예, 지금 현재 중기적으로 그리고 단기적인 관점, 예, 두 가지의 관점을 여기다가 해놨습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 투자하실 분들은 중기 관점에서 삼성 에스디아이를 보시고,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여기 자동차, 전기차의 어떤 전성시대, 이게 왜 예, 삼성 에스디아이를 해야 되는가, 예, 이런 부분들도 설명했지만 오늘 추가적으로 예, 지금 현재 펀더멘탈 부분적인 이런도 예, 설명을 해놨다, 이렇게 보겠고요. 예, 중국의 예, 예, 씨에이티엘의 움직임이 오늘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삼성 에스디아이도 굉장히 좋았는데 이거 꼭 한 번씩 보소 예, 중기적인 관점, 예, 장기적인 관점에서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의 어떤 투자관을 세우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어려운 구간 대단히 수고하셨고요. 내일도 모든 투자자들이 성공 투자 되시기를 예, 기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